전기기사 필기 모의고사 1회입니다. 전기산업기사를 하셔도 별 관계 없어요. 그죠? 자, 간격이 D인 두 개의 평행판 전극 사이에 유전율 입실론이 유전체가 있습니다. 전극 사이의 전압이 VM의, 그죠? VM의 코사인 오메가 T일 때 변위전류 밀도는 얼마냐라고 물었어요. 근데 변위전류 밀도라고 하는 것은 면적당, 그죠? 시간에 따라서 전속 밀도의 변화니까 입실론의 라운드 T분의 라운드 E로 계산하실 수 있다. 그렇다면 입실론이 들어갈 거고요. 라운드 T분의 라운드에 평행판 콘덴서 항상 전기의 세기를 어떻게 구했어? D분의 V로 구했었다는 거죠. 요걸 잊지 않고 하시면 되죠. 그래서 D분의 V로 해서 계산하시면 된다. 그러면 D분의 입실론은 앞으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모든 보기가 다 D분의 입실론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라운드 T분의 라운드에 V가 뭐냐? VM의 코사인 오메가 T예요. 그렇다면 코사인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 되니까요. 마이너스의 D분의 오메가의 입실론의 최대값에 사인 오메가 T가 됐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은 형태로 되니까 답이 몇 번이에요? 2번이 됐던 문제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요런 우리가 확인을 좀, 그죠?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확인해서 항상 이제 평행판 콘덴서의, 그죠? 그 전기의 세기 구하는 방식, 그 다음에 변위전류 밀도에 대한 정확한 내용, 요거를 확인하시는 게 좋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2번이 정답이었죠? 자, 두 번째는요. 1마이크로암페 전류가 흐를 때 1초 동안 통과하는 전자의 수는 몇 개냐라고 했어요. 전하량은 N하고 E 곱하면 되죠? N은 뭐야? 전자의 개수. 그 다음에 전자 한 개가 가지는 전하량이에요. 그러면, 그죠? 전자 수를 구해보려면, 전자의 수를 구해보려면 전하량을 뭐예요? 전자 한 개가 가지는 전하량을 계산해야 되는데, 여기서 전류는 항상 T분의 Q니까 Q equal I하고 T의 곱이에요. 그럼 여기서는 1초 동안에 1 마이크로암페어, 그렇죠? 1 마이크로암페어하고 여기는 1.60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입니다. 자, 계산을 해보시면 되겠죠? 계산을 해보시면, 계산해보니까 어떻게 돼요? 6.24 곱하기 10의 몇 승입니까? 10의 12승이에요. 12승이 된다. 이거죠? 그래서 전하량이 어떻게 구해지는지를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전하량. 그 다음에 뭐 요거야 뭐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요. 그죠? 그래서 요런 포인트를 갖고 있다.
세 번째입니다. 30V per meter의 전계예요. 이 공간의 전계가 전계 E가 30V per meter입니다. 요 말의 의미를 정확하게 아시라 했어요. 1m당 전계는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전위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간다 그랬으니까 30V씩 감소되면서 가는 거라 그랬어요. 1m에. 그러면 80V 되는 점이 있어요. 요 점이 80V인데요. 전계 방향으로 움직여요. 얼마요? 얼마요? 예를 들어 1m 움직였다면 1m에 30V니까 80에서 30V 빼면 50V가 될 텐데 이게 몇 미터 움직인 거예요? 80cm, 0.8m 움직였으니까 80에서 얼마를 빼야 돼요? 24V만 빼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얼마예요? 56V가 될 겁니다. 자, 정답은요, 56이 됐죠. 4번이 정답입니다. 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공기 중에 1m를 가진 간격을, 1m의 간격을 가진 두 개의 평행도선이 있어요. 1m의 간격을 가진 평행도선이에요. 단위 길이당 작용하는 힘은, 그렇죠? 우리가 R분의 2배 I1, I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뉴턴 per 미터라고 그랬고, 이런 경우에 같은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면 무슨 력이요? 흡인력이 되고, 반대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면 어떻게 돼요? 반발력이라고 얘기했어요. 같은 방향으로 흐른다는 건 평행도선이고요. 반대 방향으로 흐른다는 건 뭐야? 왕복도선이라는 표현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확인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다 넣어서 힘이 얼마냐? 단위 길이당 힘은 얼마냐는데 거리는 1m. 전류는 두 개 똑같으니까 제곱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이니까요. 그렇죠? 힘은요. 그죠? 전류가 몇 암페어요? 1암페어니까 1의 제곱 해봐야 1일 거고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뉴턴 per 미터입니다. 이게 1암페어의 정의라 그랬죠? 1암페어의 정의. 두 도선이 1m 떨어져 있을 때 길이당 이만큼의 힘이 작용하면 어떻다? 그 전류를 1m로 본다 그랬어요. 자, 정답은요. 정답은 1번이 됐습니다. 다섯 번째요. 다음의 식 중에 옳지 않은 겁니다. 옳지 않은 거예요. 지금 우리가 봤을 때는, 그죠? 우리가 봤을 때는 잘 보세요. 전위는요. 전위 1번 P는 P점의 전위는 마이너스 어떻게 해요? 무한에서 P까지 전개세기를 갖고 한다 그랬고, 마이너스를 없애버리면 어떻게 돼요? 적분은 구간이 바뀔 거다라고 그랬어요. 자, 그래서 뭐 이거는 1번은 뭐 당연히 맞는 얘기고, 2번, 3번은, 2번은 뭐야? 전개세기는 전위 경도의 감소율과 같다. 마이너스 gradient V죠? 3번은요, 똑같이 gradient V는, 그렇죠? round X분의 round V의 I고, round Y분의 round V의 J고, round Z분의 round V의 K예요. 얘네를 사실 다 몰라도 4번은 보세요. 4번은 우리가 그 전기력선의 성질을 할 때 제가 뭐라 했냐면 전기력선의 밀도가 바로 전개세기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항상 가우스의 법칙 뭐였어요? 입실론 제로분의 Q였다. 그래서 제가 항상 이쪽을 떠서 어떻게 했어요? 유도해 드릴 때 ES equal 입실론 제로분의 Q다. 그럼 여기는 integral DS는 그냥 S라 그랬어요. ES equal 뭐예요? 입실론 제로분의 Q가 되니까 4번은 무조건 틀린 거죠. 그래서 이렇게 확인을 해 두셔야 돼요. 이런 문제가 참 좋아요. 그죠? 여러 개 공식을 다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여섯 번째요. 내부 장치 또는 공간을 물질로 포위시켜가지고 외부장의 영향을 차폐시키는 방식을 자기 차폐라고 합니다. 자기 차폐라고 하는 것은 이 안에 어떤 이런 공간 안에 어떤 이만큼의 어떤 도체가 있는데 자장이 일로 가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얘가 예를 들어서 비투자율이 한 뭐 2 정도 됐다 이거죠. 그러면 자속을 이렇게 놔두면 일로 다 쏠려 들어올 텐데, 맞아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간단하게 쓴 거예요. 이 비투자율이 1000이나 썼어. 만이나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요? 투자율이 큰 쪽으로 자속이 다 모이니까 일로 다 가버릴 거야. 그런데 일로 가기는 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자기 차폐는 뭐예요? 불완전 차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렇죠? 불완전 차폐라고 말씀드렸고, 당연히 뭐예요? 비투자율이 큰 물질인데, 비투자율이 클라면 뮤S가 1보다 무지하게 클라면 뭐예요? 당연히 강자성체겠죠? 기본적으로. 강자성체 중에서 비투자율이 큰 물질 쓰는 거예요. 정답 몇 번이에요? 2번이 됐던 문제다 이거죠. 일곱 번째입니다. 대지면의 H. 자, 플러스 람다라고 하는 선전하 밀도가 있는 이런 애들이 대지하고 사이에 높이가 H예요. 얘하고 얘 사이의 힘을 구하라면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어땠어요? 반대편의 똑같은 높이에 영상전하, 그죠? 마이너스 되는 영상전하를 놓고 하니까 여기에서의 힘은 F는 길이당 힘이에요. 그죠? 이 전하에다가 여기에 작용하는 전개세기만 구하면 돼. 전개세기는 어디서 작용하겠어? 이거에 의해서 작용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람다에 이 계산해 보세요. 원래 2파이 입실론 제로 R분의 람다였는데 전개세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뭐야? R이 아니라 2H가 된 거예요. 그래서 계산하니까 뭐야? 4파이 입실론 제로 H분의 마이너스 람다의 제곱. 마이너스는 뭐라 했어요? 흡인력. 그 다음에 뭐야? 결국은 제가 힘은 높이에 반비례한다는 거죠. 자, 정답은요 2번이었습니다.
여덟 번째요. 자속 밀도가 있는 자장 내에 전류가 흐르고 있어요. 자, 자속 밀도가 있고 전류가 흐르고 있는 도체가 있어요. 힘이 있네요. 맞아요? 아, 이거 뭐 간단하죠? 플레밍의 왼손 법칙이 되죠. 자, 자장이 있는 공간 내에 도체예요. 도체에 뭐가 흘러야 된다? 전류가 흐르면 힘을 받아서 그 힘에 의해서 회전력을 만들어내게 된다. 즉, 플레밍의 왼손 법칙은 뭐라 했어요? 전동기의 원리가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때 식은 어떻게 했어요? F는 전류하고 자장의 크로스곱인 거죠. BL의 사인 세타가 될 거예요. 전류는요, 5A하고요. 자속 밀도는 0.3, 그 다음에 길이가 2m고요. 사인 60도예요. 자, 여러분들 뭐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죠? 정답은요, 얼마요? 2.6 뉴턴이 됐다. 정답은 2번이 됐습니다. 아홉 번째요. 극판 면적이 4cm 제곱, 정전율의 10피코페럿인 종이 콘덴서를 만들려고 하는데 두께가 0.001인 종이를 몇 장 겹쳐야 되냐? 콘덴서를 이렇게 겹치면 몇 장 겹쳐야 되냐면 결국 이 두께가 한 장 두께가 0.01이면 이거 몇 장 해야 되냐면 결국 이 전체의 두께가 얼마냐는 거죠. 맞아요? 그러면 평형판 콘덴서 용량 구해보세요. C는 D분의 입실론의 S인데 여기 보니까 비유전율이 있으니까 입실론 제로, 입실론 S가 되겠죠? 자, 계산해보죠. D는 C분의 입실론 제로, 입실론 S, S입니다. 자, C는요, 10피코페럿이에요. 자, 그 다음에 8.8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 그 다음에 비유전율이 2.59예요. 종이는 그죠? 두께, 면적 얼마야? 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계산합니다. 그랬더니 8.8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승이 나오더라. 그죠? 그러면 그죠? 8.85 마이너스 10의 4승이네. 10의 4승 미터가 나오더라 이거죠. 요거는 없어졌고요. 쉽게 얘기하면 얘네들이 곱해서 없어지니까 8.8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이라는 거예요. 뭐 계산기 안 눌러도 알죠. 그럼 미터니까요. 10의 마이너스 3승 계산하니까 880, 그죠? 우리가 계산해 보면 8.85 곱하기, 아예 그냥 이렇게 하자고요. 8.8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승 밀리미터가 되는 거예요. 0.01이라고 하니까요. 그럼 몇 장이냐 이거죠. 자, 필요한 거는 8.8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승이고 얘는 0.01이라는 거죠. 하나 두께가. 자, 해서 계산합니다. 그랬더니 88.59가 돼요. 따라서 89장이 됩니다.
이걸 왜 문제에다 넣냐면 0. 그죠? 우리가 이걸 했을 때 계산해가지고 문제가 889장도 있어요. 3번이 되는 답도 있다고요. 그래서 혹시나 그걸 답을 외울까봐 제가 계산해 보시라는 거예요. 답을 외우면 안 돼요. 그죠? 특히 계산 문제 답을 외우고 있다는 사람들은 정말 공부하기 싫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적성에 안 맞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10번째요. 평균, 그죠? 비투자율이 800이고 원형 단면적 평균 자료의 길이가 있고 자속을 구하래요. 제가 자속을 구하라는 건 두 가지밖에 없다 그랬죠? 자속 밀도에다 면적을 곱하든지 아니면 L분의 뮤SNI 뭐야? 자기회로의 옴의 법칙을 쓰든지. 뭐라 그랬어요? 자기회로의 옴의 법칙이라고 그랬어요. 자, 근데 그렇다면 확인해 봐야 될 거 뭐라고? 권수하고 전류라고요. 권수가 있나 보세요. 아, 권수 있고 전류 있네. 아, 이거 써야 되겠구나. 자, 길이가 30cm, 0.3이에요. 뮤는요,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에 비투자율이 800이에요. 거기다가 단면적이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 그 다음에 권수가 600개, 전류가 1A입니다. 해서 계산하시면 되겠죠? 계산할 때 얼마나 나왔어요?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나왔다. 자, 그래서 요 정도 그죠? 여러분들이 계산하시면 되겠죠? 정답은 3번이었던 문제입니다. 11번이에요. 정현파 자속의 주파수를 높이면 유기전력은 어떻게 되느냐라고 했어요. 근데 이거는 자기학 문제라기보다도 잘 보세요. 유기기전력을 우리가 필요로 한 데는 어디 있어요? 발전기, 변압기 이런 거잖아요. 동기발전기로 볼까요? 동기발전기. 왜냐하면 주파수니까요. 직류발전기는 아니죠. 동기발전기 한번 보세요. 기전력은 얼마였어요? 4.44 F에 파이에 K 오메가에 오메가 있고. 변압기는 어떻게 했어요? 4.44 FIM에 N1이면 1차 측정한다 이런 얘기죠. 어쨌든 유기기전력은 전부 다 뭐예요? 주파수에 비례해요. 주파수 3배 올리면 3배로 늘어나는 거예요. 4번이 답이에요. 그런데 굳이 이 문제의 정확한 원래 해법은 phi는 phi m의 sin 오메가 t고 기전력은 마이너스 n의 dt분의 d phi이기 때문에 dt분의 d에 phi m의 sin 오메가 t 넣어서 계산을 해서요. 마이너스 오메가 n의 phi m의 코사인 오메가 t를 한다 이거죠. 맞아요? 그러면 이거를 원래는 그죠? 오메가 n의 phi m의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90도인데 마이너스 쓰니까 마이너스 90도로 바꿔요. 그래서 시험 문제가 두 가지였죠?
기전력의 위상이 90도 늦다. 뭐보다? 자속보다 늦다 이거죠. 1번. 두 번째는 뭐예요? 요게 최대값이고요. 그 다음에 뭐라 그랬습니까? 주파수의, 자 보세요. 기전력의 최대값은 오메가 n의 phi m이니까 2파이 fn의 phi m이 돼요. 주파수에 뭐다? 기전력은 항상 주파수에 비례한다 라는 거죠. 그 여러분들 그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요. 어? 이게 최대값이니까 실효값은 얼마야? 루트 2분의 최대값 해서 루트 2분의 2파이에 F의 phi m의 n이야. 요게 얼마예요? 4.44냐. 이게 뭐예요? 변압기 유도기전력식이란 말이죠. 이 정도는 그죠? 여러분들 여기까지 갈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유도를 하고 있으면 얜 그죠? 올림픽 나가야죠. 올림픽. 이런 유도를 할 거면. 우리 뭐야? 그냥 아 기전력 변압기든 뭐 발전기든 다 주파수 비례했네. 그리고 넘어가야 되는 문제예요.